많은 분들이 리안리 하면 PC511 시리즈를 떠올릴 겁니다. 기존 케이스와 다른 정사각형에 가까운 shape, 내부를 잘 감상할 수 있도록 전면부와 사이드 패널을 강화유리로 설계한 이 새로운 형태의 케이스는 크게 히트해 잊혀져 가던 리안리가 다시금 PC component 시장의 중심에 서는데 큰 기여를 했는데요. 그런데 사실 이게 PC511 시리즈 하나로만 이룩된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이 케이스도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죠. 그 케이스는 바로 최근 세 번째 시리즈가 출시된 랜쿨입니다. PC511 시리즈가 리안리의 고급 하이엔드를 담당하는 제품이라면 랜쿨 시리즈는 가성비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알루미늄 재질의 값비싼 케이스가 주인 리안리에서 가성비 좋은 케이스를 만들기 위해 second 브랜드 개념으로 만든 것이 바로 랜쿨 시리즈의 시작이며, 스틸 재질로 케이스를 만들어 단가는 낮추되 설계와 품질은 기존 리안리의 퀄리티를 그대로 계승해 PC 유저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었죠. 저 개인적으로도 리안리의 랜쿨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오늘 준비한 랜쿨3의 디자인만 봐서는 기존 랜쿨2와 크게 달라진 점이 없어 이 무엇이 바뀌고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크게 변경된 것이 없지만 스펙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전체적으로 크기가 커지면서 확장성이 대폭 늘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난 랜쿨2에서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이 확장성 부족으로 인한 상단부 3열 수냉 쿨러 장착 불가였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랜쿨3는 상단부에 무려 420mm까지 수냉 쿨러 장착이 가능해져 개인적으로는 정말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상단부와 전면부는 물론 PSU chamber 위에까지 3열 라디를 장착할 수 있게 설계되어 그야말로 극강의 cooling 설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젠 랜쿨의 사용 목적이 일반 gaming PC에 그치지 않고 하이엔드 PC나 워크스테이션, 서버, custom 수냉 PC까지 PC의 전 영역으로 확장된 것이죠. 디자인적으로 크게 달라진 게 없어 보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꽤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여기 전면부에 알루미늄 재질의 도어 핸들이 추가되어 사이드 패널을 손쉽게 개폐할 수 있죠. 이 도어 핸들만 당겨주면 손쉽게 열리도록 바뀐 건데요. 기존에는 이 하단부 flip 패널을 열어야 사이드 패널이 개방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보기에는 깔끔하고 좋지만 다소 불편했거든요. 랜쿨3는 이렇게 디자인도 더 고급스러워지고 여닫기도 더 수월해진 것이죠. 전면부에는 140mm ARGB PWM 팬이 3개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ARGB는 아니지만 140mm 규격의 PWM 지원 팬이 1개 등 이 총 4개의 140mm 팬을 번들로 제공하고 있는데, 기존 팬보다 커지고 PWM까지 지원하는 성능 좋은 팬을 제공해주어 full fan 구성 시 전체 팬을 교체할 필요가 없어 보다 더 저렴하게 구성할 수 있는 거죠. 자, 랜쿨은 이렇게 메인보드 후면부 선정리 공간에 2개의 커버 플레이트를 지원해 고전 방식이 기존 나사 체결 방식에서 자석 방식으로 바뀌어 여닫기 더 쉽고 필요시에는 완전 분리할 수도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커버 플레이트를 제거하면 깔끔한 선 정리를 위해 총 8개의 벨크로 채널 strap이 각 주요 포인트에 적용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전면 쪽에는 길이가 더 긴 이중 layer strap이, 메인보드 후면부에는 길이가 짧은 strap들이 있어 필요에 따라 깔끔한 선 정리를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랜쿨2와 같이 공간이 두 개로 나누어져 하단부에는 power supply와 함께 storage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분할되어 있는데요. 장착할 수 있는 storage의 개수도 늘어났지만 이렇게 하드드라이브 케이지가 모듈화되어 개별적으로 장착하거나 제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랜쿨3가 2에서 변경된 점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cooling 성능과 소음도를 알아보기 위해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테스트에 사용된 스펙은 다음과 같고요. 케이스 리뷰이기 때문에 cooling 성능과 소음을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환경은 실내 온도 25도에서 idle 시와 RealBench 15분 부하 시의 소음과 온도를 체크해 보았습니다. 테스트 결과 케이스 내부 온도 idle 시 25.9도, RealBench 15분 부하 시 34도로 측정되어 약 8도 정도의 차이를 보여주었으며 RealBench로 과부하를 주어 발열량이 높은데도 케이스 cooling 능력이 아주 좋아 쾌적한 내부 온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소음 테스트 결과입니다. Idle 시 PC 내부 소음 62.5dB, 외부 소음 50.5dB, RealBench 15분 부하 시 내부 소음 67.3dB, 외부 소음 56.6dB로 측정되어 내, 외부 모두 일상생활 속에 대화를 나누는 수준으로 측정되었고요. 특히 외부의 경우는 idling 시나 RealBench 부하 시나 모두 조용한 사무실 수준의 소음으로 아주 정숙함을 알 수 있었는데요. cooling이 잘 되는데 소음까지 작다니 아주 good이네요. 자, 이번 랜쿨3 리뷰를 준비하며 리안리의 정식 수입사인 서린 C&I와 조텍코리아의 도움을 받아 딱 10대만 아주 특별한 가격에 추천 PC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스펙은 아까 테스트를 한 것과 동일하고요. 인텔 코어 i7 12세대 12700K와 Z690 메인보드, 그리고 DDR4 16기가 3600CL14의 삼성 B-die 메모리, 최고 등급의 그래픽카드 RTX 3080 12기가를 조합해 최강의 gaming 성능을, 그 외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강화하여 아주 화려하게 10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가격은 2022년 8월 19일 샵다나와 기준 공인비 제외 현금가 337만 7,400원, 영재컴퓨터가 서린, 조텍코리아와 준비한 가격은 공인비 포함 카드 현금 동일가 315만원입니다. 아주 좋은 가격, 그리고 멋진 최신형 케이스 랜쿨3가 적용된 하이엔드 PC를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서두르시고요. 게임 벤치 보여드리도록 하죠. 게임은 스펙이 스펙인 만큼 apex 레전드, 배그, 배틀필드 2042를 QHD 해상도에서 각각 옵션에 따라 플레이해보았습니다. 먼저 apex 레전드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QHD 해상도로 플레이했고요. 옵션은 국민 옵션이죠. BDR Reflex 설정 플러스 boost, anti TSAA, 텍스처 가용량 높음, 나머지 전부 최하로 설정해서 플레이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영상에 보이듯이 평균 240에서 250 정도를 꾸준히 지원해주며 최저 프레임도 거의 대부분의 구간에서 150프레임 정도는 타이트하게 지원해줍니다.
다음은 배틀필드 2042입니다. 풀옵션이고요. 80 후반에서 90 초반의 평균 프레임을 지원하네요. 자, QHD 해상도에서 풀옵션으로 이 정도 게임 성능을 지원하면 정말 할만하죠. 배틀필드 2042 어마어마하게 스펙이 높거든요. 마지막 모든 컴퓨터의 성능 벤치의 표본이라 할 수 있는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옵션은 국민 3트라고요. 프레임 보이시나요? QHD 해상도에서 거의 144 우주방어를 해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배그는 최저 프레임이 중요한 게임이니 말이죠. 그나저나 그래픽 죽이네요 정말. 자, 금일 리뷰해드린 리안리 랜쿨3는 RGB 버전과 non-RGB 버전, 그리고 각 버전별 블랙, 화이트로 총 4가지가 출시되었으며 가격은 샵다나와 현금가 기준 리안리 랜쿨3 블랙 198,040원, 리안리 랜쿨3 화이트 213,070원, 리안리 랜쿨3 RGB 블랙 213,070원, 리안리 랜쿨3 RGB 화이트 229,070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정도 퀄리티, 즉 마감의 확장성, 설계, 구성 등 여러 가지를 평가했을 때, 그리고 요즘 환율도 많이 오른 걸 감안한다면 하이엔드급 PC를 만드는데 최고의 케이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며 감히 여러분께 랜쿨3를 추천해봅니다. 금일 리뷰 여기까지고요. 랜쿨 케이스는 영재컴퓨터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하며 10대 한정 추천 PC도 영재컴퓨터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구매 링크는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